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Everything I do so instinctive and so passionate. Every word I move so descriptive like an adjective. I got a vendetta against people who patented being negative when you should be getting after it. I got facts over facts over tracks, this and that. Spitting slow, spitting fast. I could roast, I could gas, think I'm okay at last. But I don't know if that can erase all the past and the pettiness, a reflection of the emptiness. Hilarious, you think you're worth my time, you're delirious. Mysterious, because you hide behind a fake exterior. Inferior, you know I'll always be a bit superior. Get off of me, this ain't no humble brag. I want you to hear words, you can say them back. I want you to feel free from the chains at last, and to believe in what you got, it was built to last, yeah. Now that I've been put through hell, I never got anyone's help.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로라손타로를 찾아주신 여러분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I had to do it all myself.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주제는 내가 제일 잘나가 사업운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Gonna learn the consequence of being incompetent. Mental health is confidence, dreams and some honestness.
입니다. 그러면 먼저 1번님들의 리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현재 상황을 보게 되면은 자신의 목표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면서 야망과 재능을 조화롭게 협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7월부터 12월까지 살펴보게 되면은 7월에는 기회를 잡을 수 있으며 좋은 흐름을 탈 거라고 합니다. 8월에는 지원을 받을 수 있으며 인맥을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9월에는 예습 복습이 중요하며 재능을 펼칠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10월 달에는 도움이 되는 공부를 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11월 달에는 실질적으로 인정받고 새로운 목표를 전략, 수습하게 되실 거라고 합니다. 12월 달에는 이익이 생기게 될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 조언의 메시지를 보겠습니다. 조언의 메시지는 어렵긴 했지만 그 과정에서 당신은 중요한 통찰력을 얻고 현실을 직시하고 옳은 판단을 하게 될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 1번을 선택해 주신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번님들의 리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현재 상황을 보게 되면은 무언가를 끝내는 시기이시고 다음 단계로 향하는 시기라고 합니다. 인생의 전환점을 맞고 계시는 걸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 분들께 앞으로 7월 달부터 12월까지 사업운을 살펴보게 되면은 7월에는 심신이 지쳐 있어서 하는 것에 보상이 없을 수 있으니 전략을 잘 짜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합니다. 8월 달에는 하는 것에 적자가 생기니 프로젝트를 접거나 단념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9월 달에는 최선을 다했기에 미련 없이 새로운 일에 도전하게 될 거라고 합니다. 10월 달에는 기존에 뺏기고만 살았던 것들, 손해본 것들을 찾고자 노력하게 될 거라고 합니다. 11월 달에는 절호의 기회가 생겨서 기대하지 않은 곳에서 실력을 인정받게 되실 거라고 합니다. 12월 달에는 기사회생의 기회로 명예를 회복하고 초심으로 돌아가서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선택의 결정을 할 수 있게 되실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 조언의 메시지는 이전에 당신은 궁여지책으로 위기를 모면하려고 했으나 자기 개발, 당신의 등의 날개를 이제는 달아주었습니다. 당신은 등에 날개가 달린 줄 모르는군요. 이제 날아오르세요. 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번님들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3번님들의 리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현재 상황을 살펴보게 되면은 새로운 에너지로 삶을 개방하고 인식이 높아져 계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분들께 7월부터 12월까지 사업운을 살펴보게 되면은 7월에는 뛰어난 대응력으로 실력을 발휘하고 다수의 업무 또는 투잡, N잡을 하게 되실 거라고 합니다. 8월 달에는 기술을 익히고 배우는 것에 진지하게 임하고 수완이 생기게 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9월 달에는 계약, 교섭이 성립될 거라고 합니다. 10월 달에는 갑작스러운 의뢰 또는 제안을 받거나 손님이 늘어나게 될 거라고 합니다. 매출이 느는 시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11월 달에는 대회나 오디션에 참가하게 되거나 유익한 의견을 나누게 되실 거라고 합니다. 12월 달에는 비즈니스의 소질이 생겨서 이익이 남게 될 거라고 합니다. 그럼 조언의 메시지를 살펴보게 되면은 깨달음을 얻게 되게 될 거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의 입장을 더 잘 이해하게 되고 현실을 받아들이게 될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 3번을 선택해 주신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4번을 선택해 주신 분들의 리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현재 상황을 살펴보게 되면은 신속하게 움직여야 하는 시기로 결정을 재촉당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선견지명으로 계획을 세우고 실행에 옮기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분들께 앞으로 7월부터 12월까지 사업운을 살펴보게 되면은 7월에는 일 잘하고 흠이 없으실 거라고 해요. 자격증 준비 중이시라면 취득할 수 있게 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8월 달에는 기쁜 소식을 듣게 되고 좋은 일이 있게 될 거라고 합니다. 9월 달에는 수익이 좋게 될 거라고 합니다. 10월에는 맡은 일에 집중하여 기술 습득을 하고 해외 또는 출장, 이동 업무를 볼 수 있게 될 거라고 합니다. 11월 달에는 긍정적인 거래가 생기게 될 거라고 합니다. 12월에는 긴장과 불안으로 예민해질 수 있는 시기라고 합니다. 그러면 조언 메시지는 당신은 옛날과 완전히 다른 새로운 의미를 발견하게 될 겁니다. 새로운 차원의 인생을 찾으며 도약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4번님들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도 로라의 손타로를 찾아주신 여러분들 정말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희망이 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